준실 꽃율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세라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점토를 <clears throat> 만들 건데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제가 전화가 와가지고 다시 1, 2부로 하려고 했는데 1, 2부 하시면 막 안 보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이렇게 이어서 다시 <laughs> 찍을 건데요. <clears throat> 네, 일단은 제가 어떻게 했냐면 아이클레이를 우려가지고 아이클레이를 뺀 다음 여기다 물풀밖에 안 나왔어요. 네, 이렇게 하고 있고요.
네, 저는
네, 세라님은 보시면 네, 이 칸에 보여주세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잘 안 떼어져요. 너무 쫀쫀해서.
그러면 다 완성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네.
여기다가 일단은 제가 다 섞어서 저는 소다만 넣으면 성공인데 소다 넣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소다를 넣었고 섞진 않았어요. 뭔가 실패할 것 같은데.
아니에요, 괜찮아요. 저도 실패한 줄 알았는데 괜찮게 되고 있습니다.
뒤쪽은 괜찮아요. 근데 앞쪽은 물풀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너무 물풀스럽게 되네요.
아니, 거기다가 아이클레이 몇 개 이 정도만 넣고서 섞으면 괜찮을 거예요.
아, 그러신가요? 그러면 이쪽은 소다 조금만 더 넣을게요.
저도 그렇게 했어요.
지금 소다를
약간 우유 액괴 같다, 제 거. 제 걸 잠깐만 보여드려도 될까요?
아니요, 잠깐만요.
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신기해.
분명히 안 된다 했는데. <laughs>
<laughs> 너무 늦어.
네, 지금 1분 40, 네, 50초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쭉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네, 이렇게 엄청 잘 되고 있습니다.
되죠? 어머, 어머, 다른 넘어가면 안 되지.
저는 아예 클레이를 더 안 넣어서 그런지 뭔가 자연스럽게 됐네요. 이렇게 손에도 엄청 안 묻고요. 하나도 안 묻어요. 따라왔어요. 이렇게 찍 <clears throat> 있고요. 이거를 여기다 섞을게요. 오, 엄청 잘 돼요. 짱 잘 돼요. 그러면 다 빼주려고 오겠습니다. 네, 거치대도 좀 낮추고 장소도 옮겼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이 점토인데 엄청 엄청 좋아요. 좀 만졌는데 엄청 대박이에요. 이게 엄청 <clears throat> 계속 엄청 거리네요. 네, 이렇게 몰드도 엄청 잘 떠요. 잠깐만요. 이걸로 하시면요. 몰드 짱 잘 되고, 네, 단면도 잘 될 것 같은데 단면은 될까요? 네, 단면은 안 되고요. 그냥 흐르고, 잠깐만요.
이렇게 잘 흐르고요. 잘 늘어나고 엄청 쫀득쫀득하고 <clears throat> 엄청 탱글해요. 탱글하다는 걸도 아시고요. 손에도 안 묻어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것 같고요. 만능 점토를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근데 풍선도 되는데, 아 맞다, 랩. 랩도 짱 잘 되고요. 안녕. 됐고, 왜죠? 이렇게 있고, 그러면 이상으로 준슈 꽃요리였습니다. 빠이 빠이.